봤어요, 봤어요.
끊었어!
은하내리, 은하내리, 은하내리.
끊었어! 침착하게! 질 준비 됐지, 당근.
동네 축구형 용만이. 자, 세월간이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새로운 이벤트를 펼칩니다, 여러분. 예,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요, 지금 저희가 늘 뭐 너는 우리한테 안 된다, 우리 팀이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직접 우리가 FC25를 통해서 서로의 실력을 진짜 몰라요, 서로.
몰라요, 저.
예, 베일에 가려져 있어요.
저 한 번도 안 했죠. 연습도 없었어요, 지금.
그리고 연습도 안 했고 지금 전혀 모르는데, 예, 바로 찐으로 한번 붙어서 승부를 바로 한번 봐보자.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이기면 진짜 찍소리도 못해요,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과거의 발언들 보면은 뭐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 맨유 챔스권 안으로 갑니다.
챔스리그 티켓 딸 거다.
<laughs> 4위 안에?
그 얘기를 계속 했었거든요.
14위 안에도 못 들을걸요?
지금 이거 들은 마당에도 그 얘기가 나옵니까?
챔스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죠. 유로파 우승이 가능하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리고 뭐 1위 아직 놓치지 않았다.
1, 2위, 1, 2, 2위 너무 가깝잖아요.
아, 그래.
11위하고 4위는 차이가 있고.
아이, 그래.
그래.
오케이.
자, 어찌됐건. 자, 우리 3파전의 경기를 지금부터 하는데 설정을 이렇게 했어요. 최신 업데이트를 해서 어제 버전까지 바로 업데이트가 돼 있어요.
진짜 다 부상 때문에 지금 너무 부진해요,
스쿼드가.
오, 그렇지, 그렇지.
아스널.
<laughs> 어쩔 수 없어.
맨유도 그렇습니다.
그대로의 경기를 그대로 이어서 하면 되고요.
오케이.
시간은 전후반 5분씩 해가지고 저희가. 자, 그렇죠.
이기면 3점, 무승부는 1점, 지면
오케이.
그렇죠.
빵점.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꼴등이 다음번에 여기 음식 사오기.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예, 밥 사기예요, 밥 사기.
좋아요, 좋아요.
밥
알았어, 알았어.
좋아요, 좋아요.
사기 좋아요.
난 안 사니까.
예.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아, 시작해요, 그냥 바로?
그렇습니다. 예.
오케이, 들어갑시다. 어우,
저는 뭐, 안 바꾸고 그냥.
경기 홈이 올드 트래포드 같죠?
요게 지금 맨유 스쿼드인데, 보면 3백이거든요.
그렇죠. 스쿼드 봅니다. 예, 예, 오나나에 있고 3백이에요.
아, 3백 좀 빡센데. 시작.
예.
갑시다.
자, 드디어 경기가 펼쳐집니다.
맨유 왔어. 아, 진짜 TV 보는 것처럼.
아, 맨유 대 아스날. 아, 경기고요.
와. 아, 근데 올드 트래포드 하니까 저는 되게 불리해요.
그래요, 그래요. 아, 뭐 몰라, 몰라.
아니, 그 제가 이 스틱을 사용을 안 하거든요. 제가 뭐 패드를, 예.
그래요? 아, 예, 뭐 이런 핑계 대지 마세요.
아, 정말로.
다 똑같아요.
에이.
아, 제가 이 패드를 사용을 안 해봐가지고.
예, 뭐 저는 뭐 손가락 뼈어요. 뭐 이런 얘기 다 필요 없어요.
<laughs>
자, 주목할 만한 선수 먼저 나오고 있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 이거 봐요. 아스널 선수 아니고 브루노 페르난데스.
그렇죠, 그렇죠.
불리해요, 불리해요, 저는.
예. 아, 부패가 나왔고요. 역시 주장 완장체 옆에 그 오나나 있고요. 아, 자, 약간 좀 불안해하는 눈빛인데요.
자,
자, 맨유 대 아스날 경기 시작합니다.
이게
시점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아, 괜찮아 너는?
뭘 또 바꾸려고 해?
아, 그냥 해. 그럼 해. 그냥 해. 오케이.
핑계
해. 시점 필요 없어.
시점이 뭐가, 난 몰라, 그런 거.
너무 높아서, 너무 낮아서. 아, 괜찮아. 그냥 해.
낮고 높고 어딨어, 그냥 해.
그냥 해. 그래, 오케이.
자, 좋아요. 오, 지금 가르나초.
옵사이드, 옵사이드. 이야, 한 10m 옵사이드.
야, 역시 가르나초 성급합니다.
오, 10m야.
업사이드고요. 예. 자, 현재 리그에서는 2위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인데, 역시 아스날 특유의 공격을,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와, 아무도 없어. 아무도 누구 본 거야?
넘버 9 없으니까.
누구 본 거야?
본인이 혼자 2대1 패스한 거죠. 예, 자.
어?
우가르테 뺏겼어요.
뺐어요.
스털링이 트로사르.
없죠, 없죠.
아, 덜리우트 제껴냅니다.
아! 늘 뻔, 늘 뻔. 거의 넣었어요.
우가르테.
에이.
아, 그래도 니네들 다 어느 정도 한다. 자, 들어오고 부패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역시 마갈량이스.
아, 완전.
좋아요. 자, 데클란 라이스.
오케이! 역습, 역습!
이런 거 어딨어?
자, 부패가 좋아. 자, 침착하면 골 넣을 수 있어요.
아!
아, 스루 패스. <laughs> 아이씨, 뭐야.
야, 이런 거.
아, 이거 승부.
아, 스루 패스가.
야, 야! 레드카드, 레드카드.
오!
퇴장, 퇴장.
노노노노노노노.
자, 지금 이거.
퇴장. 만지지 마.
<laughs>
레드카드, 레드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역시 dirty.
가끔 이런 걸 하거든, 진짜.
Dirty player.
예, dirty play. 자, 주장끼리 지금 겹쳤는데요. 부패 옐로 카드 받았어요. 조금만 침착하면 되는데 왜 그 옆으로 자꾸 주냐, 너? <laughs> 자, 뒤로 빼고. 아, 피터 잘 못하네. 자, 침착하면 됩니다. 일단 슛 한번 때려야죠. 들었어요, 슛!
야!
오, 좋았어요.
들어갈 뻔.
오나나나 막았고.
들어갈 뻔.
자, 코너킥을 짧게 연결하고. 자, 슬립. 오호. 자, 달롯이. 예. 아, 지금 뭐 하고 있죠?
에이, 뭐 하는
<laughs> 자, 부패가 이상한 거예요, 자꾸.
치사하게.
자, 근데 효율적인 공격은 맨유가 하고 있어요, 지금. 단군,
왔다!
아!
좋았어요.
슛! 아, 뭐야!
단독 찬스. 뭐야 이게.
에!
야,
그치.
뭐야, 이거 슛이. 슛이.
슛이 5야 5, 동그라미. 자, 서로가 무시하고 있는 두 친구예요, 지금. 피터와 단군. 자, 좋습니다. 일단 여태까지의 플레이 한 25분 지나고 있는데 단군의 맨유가 좀 더 침착한 공격을 잘하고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유효 슛은 제가 앞서가잖아요. 그 얘기는 왜 빼요?
<laughs> 앞서긴 하나 해놓고, 뺏었어요. 예. 저돌적인 공격. 자, 뒤로 줬다가 다시 앞에 폈죠? 앞에 폈어요. 뒤로 됩니다. <laughs> 앞에 폈는데.
침착하게 아테타 축구처럼.
<laughs> 자, 때렸어요.
아!
아, 들어가긴 뭐 가슴으로 풍선처럼 오는 공인데.
들어갈 뻔.
아스날이 지금 기세를 잡았어. 아스날이.
자, 홀란, 아니요. 호일론 과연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예. 아, 수비가 좋다, 피터가.
원래 수비수 출신이에요.
아, 수비수 출신이에요.
아이, 진짜.
트로사르, 도르구. 자, 오른쪽 돌리고요. 좋아요. 좋아요. 자, 오른쪽 파고 있어요. 자, 은와네리. 아, 트로사르.
오, 공을 못 잡지?
은와네리.
못 잡지, 단군.
아, 야.
잡아봐라.
<laughs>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됐어.
라이스, 라이스. 데클란 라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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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슛! 아! 벗어나는 트로사르.
아, 어렵다.
야, 이거 라이스가 거의 만들어줬는데. 내가 골인 줄 알았어, 지금.
넘버 9 없어서 그래요.
아하, 결정적인 거는 오히려 아스날이 더 기회가 있어요.
아, 늘 지금.
아하. 자, 보니까
이거 슛 좀 봐요. 슛 3대 0.
그래, 점유율은 한 6대4로 앞섰는데 맨유가 슈팅은 오히려 유효슛은 아스날이 더 있어요.
질 준비 됐지, 단군.
자, 제가 봤을 때 골이 많이 날 것 같지 않고 한 골 넣는 팀이 이길 것 같아요. 자, 팠어요, 팠어요.
뚫었어!
은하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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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내리.
뚫었어! 침착하게! 아이, 진짜.
아하, 코너킥입니다. 자, 아스날 하면 세트피스죠.
아, 이거 쓰리백이 별론데.
아스날 하면 세트피스예요. 오, 좋아요. 좋아. 스털링.
아!
오따차니. 자, 부패 잡고 도르고.
어디 가는 거야?
어허, 어우, 야, 이거 위험한 플레이 하네.
무시해?
아, 잘한다. 됐어, 왔어. 왔어. 어, 이거 옵사이드 같은데?
빨리.
<coughs> 성급하네.
모르네.
야, 근데 너 너무 못한다.
아, 그게 아니라 형님.
<laughs> 너 뭐야?
아, 이 쓰리백이 좀 안 좋네요.
아, 니네가 지금 진짜 지금 현 시점처럼 하네.
아이, 무슨 또 3백.
맨유가 진짜 이렇게 빌빌하면서 하는구나.
No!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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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로, 달로, 슛!
No! 안 돼!
아! 와, 너무 큰 찬스인데요. 아, 달로.
그것도 못 넣어.
야, 진짜 지금 맨유같이 한다.
아니, 아모림이.
되고 있어요.
오, 진짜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찔러줘야지. 됐다. 됐어. 됐어. 호일룬, 호일룬. 자, 어떻게? 어, 좋아. 침착한 거 좋아. 달로. 아까 실수 만회해야지. 뭐 하는 거야?
뭐예요?
이제 어디 가니? 매점 가니? 아따, 답답하네.
저기서 뭐 하고 있어요?
아, 어, 좋아요. 다시 잡았어요. 아스날. 지금 현재 2위의 명성에 맞게 보여줘야죠. 보여줘야 돼요. 됐어요. 골찬스 났어. 자, 슛!
아!
아. <laughs>
자, 이렇게 쓸 거야.
자, 63분 지나고 있고요. 지금 버벅대고 있어, 버벅대고. 아이고, 난리다, 난리야.
No. 오, 뭐야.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좀,
뭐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 막 팀
이거는 주심한테 좀 얘기를
예.
관리하려고.
하고 해줘야죠.
예, 이거 너무
아니, 이제.
아, 지금 선수 바꾸고 있나요?
치사하다.
전수를 바꾸기 위해서.
아, 전수를.
예, 잠시.
전수 편집 들어가 선수 바꿔도 돼요, 여기도.
됐습니다.
4, 4, 2, 3, 1로?
네, 이거 어떻게 나가지? 이제?
X. 빨리 눌러. 너무 질질 끌고 있잖아.
이거 막 하다가 이렇게 해?
이거 진짜, 야.
더럽네. 아, 약간 더티 플레이 들어갔어요, 지금. 아, 보통이면 그래도 나 좀 바꿔도 돼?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이.
아니요.
오, 치고 들어가요. 가르나초. 좋아, 좋아, 좋아. 올라왔다. 헤딩.
에이, 이 정도 가지고?
아하. 부패가 헤딩하기에는 조금, 아, 이게 포지션을 좀 잘못 쓴 것 같은데, 전술을. 자, 아스날은 그대로. 오, 좋아요. 찬스 났어. 1대1 찬스. 자, 아하하하.
아이, 진짜.
더리트!
이야.
이게 맨유지!
야, 더리트한테 맡겼어요.
뛰어! 가르나초!
어허.
가르나초!
자, 가르나초. 뭘 많이는 합니다. 예, 소득은 없고요.
자, 아래로 사이드 전환.
자, 달러. 자, 마즈라위. 좋아요. 부패. 찔러주고 나왔다.
슛! 아!
오!
에이, 왜 못 잡았어, 라야.
와, 이번 호일룬. <laughs> 뭐야. 자, 지금 일단 맨유 쪽으로 좀 왔어요.
크로스! 헤더!
왔는데 여기서 끊기면 위험해요.
카세미로. 자, 위에 열렸죠?
자, 맨유 찬스.
자, 가서 아래로 슛!
자, 왔어. 왔다.
아!
오, 후. 야, 호일룬 몇 개를 놓쳐.
두 개, 두 개.
와, 진짜 못하네요.
야, 호일룬, 야, 저 미련 곰탱이 아니야? 그리고 이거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옵사이드, 지켜.
야, 이거 개판이네.
룰을 몰라?
<laughs> 자, 여기 저 됐다. 그렇지.
아예 없어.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없어, 없어.
자, 좋아요. 트로사르, 트로사르, 트로사르. 자, 다 왔다.
됐어.
은하내리, 은하내리, 은하내리. 쭉.
와, 진짜.
아, 진짜.
와, 소녀슛, 소녀슛.
와, 와.
와, 얘 나가라.
야, 은하내리 잘했다.
방출해라, 방출.
은하내리 잘했어, 근데.
아이, 방출해야지.
자, 5분 남았습니다, 이제. 자, 오, 왔어! 살리바! 저 골!
Yes!
저 골!
Yes!
와!
살리바!
살리바가 하네!
따라따라라라따따 살리바!
와!
따라따라라라따 살리바!
역시!
따라따라라라따따 따라따라라라따 살리바!
아스날은 <coughs> 아스날 코너킥에 강한 모습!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야, 살리바!
역시 세트피스예요.
이제 세트피스 살리바!
살리바.
와, 이게 현실에서도.
퍽!
아, 다 지나가네.
야, 근데 이거 보기는 이쪽을 봤는데 공이 일로 가네.
야, 수비수 몇 명 있어, 앞에.
와, 역시 오나나. 아, 오나나.
오나나나.
아, 먹고 마네. 야, 진짜 맨유 엉망진창이구나. 지금 이게 현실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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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영되네.
당근 돼야 돼요. 진짜 똑같아요. 진짜.
지르크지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못해?
그럴 때야 지금 올라가야지, 지금. 아이고, 또 뺏겼네. 또 뺏겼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아이고, 야, 아스날 얍삽하게 하네.
맨유 비상, 비상. 아이,
자, 마지막 3분 전. 자, 시간 금방 가요. 빨리빨리 찔러줘야 돼. 앞쪽으로 찔러주고, 그렇지. 왔어, 왔어, 왔다. 골!
가자!
골!
가자!
호일룬 왼발 극장골!
와, 짜증나!
<laughs> 야, 극장골이야 진짜. 딱 끝나기 전인데.
극장골! 왼발, 형님 왼발!
와, 호일룬이 야, 두 개 놓치더니 세 번째는 하네.
코너로. 야, 미쳤죠, 형님.
3세판이네. 야, 진짜 제대로 걸렸어, 발등에.
라야 정신 못 차리지. 수비 뭐하냐? 아스날 수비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 갈아 껴야 돼.
야.
살리바 뭐해? 골 넣었다고 좋아가지고 진짜 공격수인 줄 알고 수비를 해야지.
살리바 아까 한 골 넣고 좋아서 그러더니 너무 들떴네. 라야 방금 하늘 보고 눕네.
아유. 아유, 저거를 저
자, 이대로 경기 끝날 것 같죠?
레프리.
예. 자, 결정적인 찬스! 자. 뭐야, 이거.
아이고. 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아, 이걸 끝내래.
아이, 진짜.
끝났습니다. 자, 1대1로 경기가 끝나면서 역시 약팀들이에요.
무슨 약팀들이에요.
<laughs> 승점 1점씩 가져갑니다.
이거 봐요.
피터하고 단군 1점씩.
뭘 봐?
점유율 45%.
점유율 낮잖아.
저기 우리가 높은데?
슈트 7개.
야, 기대골 그 1.2, 0.8인데.
기대골 1.2, 0.8. 완전 앞서갔죠.
다 한 골씩 넣은 거야. 그래서 기대골만큼 넣은 거야.
특히 야, 살리바의 슛도 너무 좋았고,
좋았죠. 아, 근데 호일은 원래 이 정도 아니죠.
야, 호일룬 그거 한 방을 하네. 야, 막판에 그거 마지막 찬스였거든요.
형님, 이게 스트라이커예요.
야, 근데 현실에서 왜 이렇게 못해?
게임이잖아요.
<laughs> 죽다 살았어요.
제가 잘한 거죠. 예.
맨유 죽다 살았습니다.
무승부로 종료하겠습니다.
자, 예. 자, 무승부로 경기 종료하고 바로 갑니다.
그럼 일단.
요거 그대로 승점 그대로 가고 홈 and away로 갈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사실상 그 첫 경기도 제가 이겼잖아요.
그럼 뭐 1대1인데 왜?
막 추가 시간에 넣었잖아요.
뭐 추가 시간, 그 추가 시간 넣으면 안 돼?
인정해 주세요. 안 되죠.
안 돼? 그 추가 시간 왜 줘?
야, 그러면 음식 먹다 추가시키면 그거 더 낫네?
안 되죠.
그거 더 낫네?
안 내도 돼.
형님, 그냥 말을 섞지 마세요.
추가시키면? 뭔 얘기야?
예.
그래. 저 서로의 실력에 대해서 솔직히 얘기 어떤지.
예.
근데 두 사람은 약간 박빙인 것 같았는데.
좀 비등비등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확실히 3백이 좀 안 좋거든요, 게임에서는. 이거 조금 바꿔놓고 하면 돼요.
에이, 또 그 게임 탓할 거예요. 저는 솔직히 이 컨트롤가 좀 달랐어요. 안 달랐으면 제가 3대 0, 3대 0,
나도 이거 안,
아이고,
저도
3대 0.
서로.
안 쓰는 컨트롤러예요, 이거.
아, 어찌됐건 뭐 두 분의 경기 저희가 잘 봤고요.
예.
저 다음에 또 이어서 계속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살살 해드릴까요?
아, 세게 해, 세게. 아, 이거 반칙 아니야?
오, 나이스!
방금?
뭐예요, 수비?
방금 반칙 아니냐고.
아!